안녕하세요, 윤형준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입시 컨설팅 준비와 그 다음에 여러 고삼 친구들의 입시 컨설팅을 하느라 시간이 너무 바빠서 유튜브 촬영을 잠시 중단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오랜만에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윤트의 컨텐츠들은 중구난방으로 어떠한 일정한 연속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기획할 때만 해도 시리즈물로 어떤 연계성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제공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시도하다 보니 좀 그게 먼저 어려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여러 가지의 야구에 관련된 조금 더 야구스러운 컨텐츠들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금까지 많은 유튜버 분들, 그 다음에 야구 코치 분들께서 많은 야구 영상들을 올려주십니다. 야구 선수였을 때, 야구 코치로서 야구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여러분들에게 조금 쉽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는 그분들과는 조금 다르게, 저는 트레이너이기 때문에 트레이너로서 야구를 바라보는 운동 역학 혹은 운동 병리학 등등등의 여러 가지 관점으로 야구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조금 더 어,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타자를 할까 투수를 할까 어떤 것부터 먼저 할지 고민을 하였었는데요. 타자는 스타일이 되게 여러 가지, 뭐 스윙도 레벨 스윙, 다운 스윙, 어퍼 스윙 여러 가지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의 것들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먼저 투수부터, 큰 틀이 비슷한 투수부터 여러분들에게 먼저 설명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야구에서 야구를 이론화했을 때 어떤 외국의 학자가 야구를, 투구를 와인드업, stride, arm cocking, arm acceleration, arm deceleration, 팔로스루 여섯 가지 동작으로 나누는데요. 어, 우리가 흔히 알, 알다시피 뭐 다리 들고 와인드업에서 앞으로 나가 중심으로 해서 코킹을 해서 공을 던진다. 뭐 한 번쯤은 야구 선수들 혹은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은 어, 와인드업부터 한번 풀어 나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풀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먼저 와인드업을 설명하기 전에 투수 플레이트에서 홈 베이스 거리, 거지, 거리 십팔 점 사사 미터의 공을 던져야 됩니다. 하지만 십팔 점 사사의 공을 던질 때 누구나 다를까요? 우리가 키가 다르긴 하지만 십팔 점 사사는 동일하고, 그 다음에 이게 평행이라는 건 누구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운동의 효율성, 어, 에너지의 효율성을 계속 계속 강조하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와인드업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인드업을 자, 다리 들고 왜 할까요? 와인드업을. 자, 그럼 제가 선수들한테 와인드업을 왜 할까? 왜 할까? 물어보면은 항상 선수들이 대답하는 가장 표본적인 대답이 있습니다. 힘을 모으기 위해서요. 뭐, 으아! 라고 힘을 모을까요? 발을 드는 이유는 위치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위치 에너지가 뭐냐면, 자, 여기서 떨어뜨리는 충격과 여기서 떨어뜨리는 충격이 분명 다를 겁니다. 그래서 다리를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다리를 들어서 나가는 게 훨씬 더 위치 에너지를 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뭐 정확히 선수들한테 물어봤을 때 힘을 모으기 위해서요 라고 하는 말이 뭐 백 퍼센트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분명히 맞지만 어떠한 힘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이거는 분명히 위치 에너지를 만들기 위한 것이다. 자, 와인드업을 했을 때 킥을 분명히 차면서 나가게 됩니다. 자, 이때 제가 무엇을 먼저 설명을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사실 킥보다는 뒤에 서 있는 다리를 먼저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눈으로 관찰하기에는 앞 다리, 다리를 키킹하고 있는 다리가 차고 나갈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면을 밀어줘야 하기 때문에 뒷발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어, 거의 선수들한테 자, 제가 질문합니다. 자, 너 다리 들고 어디로 출발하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거기다 그러면 둘 중 하나예요. 하나, 둘. 뭐 이렇게 미는 친구 혹은 이렇게 미는 친구. 뭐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여기서 밀어버리면은 얘네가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자, 뒷다리로 밀어서 중심 이동을 해야 됩니다. 얘는 그 다음에 사용하여야 합니다. 나갈 때 어떻게 나가냐? 누구나 외국의 선수들 혹은 동양 선수들, 뭐 엘에이 다저스에 있는 류현진 선수와 어, 엘에이 다저스의 최고 일 선발 누구지? 커쇼. 어, 분명히 다른 스타일의 투구 방법을 던지긴 하지만 둘 다 분명히 앞발이 먼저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뒷발이 먼저 중심 이동을 시작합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하냐, 무슨 방법으로 중심을 밀어주냐는 우리가 저번에 다루었던 일, 이, 삼, 사의 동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일, 이, 삼, 우리 저번에 기억나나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이 동작에서 지면을 밀어줍니다. 그때 설명한 지면 반발력을 사용하여서 중심을 밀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왼발을 사용해서 중심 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왜 그럼 뒷발 먼저 써야 될까? 왜 앞발을 먼저 쓰면 되지 않을까요? 자, 그 이유는, 자, 앞발로 점프를 하게 될 경우에는, 자, 점프하게 될 경우 뒤에 있는 무게중심들, 뒤에 있는 신체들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왜 사용할 수 없게 되냐? 무게중심이 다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여기서 돌려봤자, 여기서 차봤자 힘을 받을 수 없어요. 지면 반발력이 약해지고 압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하지만 뒤에서, 뒤에서 만들었을 경우에 쓰고 앞으로 찰 수도 있습니다. 또 뒤에서 찬 다음에 또 앞으로 찰 수 있기 때문에 중심을 내가 가지고 있는 무게를 뒤에서부터 앞에까지 오롯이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뒷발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뒷발을 쓰기 위해서 몇 가지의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무릎으로 무게중심을 낮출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엉덩이로 무게중심을 낮출 수도 있고, 자, 마지막으로는 허리로 무게중심을 낮출 수도 있습니다.